이거 뭐냐고요? 삼김이요. 제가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점심만 먹고 저녁을 안 먹었어요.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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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제 제일 좋아하는 거 청양고추. 내가 왜 불쌍해요? 니네 삼김 안 먹어?
기가 막힌 레오님 응원 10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키는데도 오래 걸려요. 여기가 시골이라서.
히더텐 오늘 저녁에 불닭에다가 불고기 삼김 먹었는디글.
닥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삼각김밥 등 식품은 유통기한이 지나면 바로 폐기되는데요. 이렇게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품을 모아 할인 판매하는 서비스가 인기입니다. 한 편의점 업체는 지난 7월부터 점포에서 발생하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을 중고거래 앱을 통해 최대 60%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돈 주고. 나 이거 돈 주고.
삼각김밥이나 주먹밥 등 주로 유통기한이 있는 식료품을 파는데 앱을 통해 가까운 점포에 남아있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의 종류와 개수, 할인율을 확인할 수 있고 결제 후 매장에서 QR코드를 보여주고 상품을 찾아가면 됩니다.
돈 주고 산 거야. <laughs> 돈 주고 사온 거야.
소비자는 먹거리를 저렴하게 살 수 있어 좋고 업주는 재고 처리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 반응이 좋은데요. 다른 업체들도 유통기한이 임박했거나 잘 안 팔리는 제품을 최대 50% 할인된
아, 진짜.
옌병 땀병에 가다버리 속병.
전 방종빵 안 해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오늘 방송하신 지 3주년이 되었습니다. 또한 3주년을 맞아 저희 춘희 동지와 결혼을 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재명을 지지하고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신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와, 그런 말이 없어. 그런 말이 없어, 씨발.
또한 페미지지
야, 아, 그런 말이 없어. <laughs> 잠깐만. 야, 하나도 안 매워요. 칼로리가 적네요. 편의점 음식에 사실 칼로리를 따지면 안 되는데 또 광고 이지랄하고 있네. 내가 사온 거라니까? 저 이거 안 했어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형독이 전역을 맞아 형독보다 내가 잘생겼다고 밝히었다.
아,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오늘 거기 크기를 밝히신다 하시었다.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런 말 한 적 없어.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사실 탈모가 있었다.
그런 말. 닥쳐, 누구야 이거. 야, 얘들아, 형이 그리고 빨리 안 먹는 게 아니라 이런 거 하지 마.
기가 막힌 레오님 응원 10개 감사합니다. 히더텐 저 김밥에다가 까르보 불닭 다 끓여가지고 킬바사 소세지 넣고 옆에 콜라 하나 놓고 먹어야 되는디 쌍기읍.
아, 연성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아임프렛입니다.
어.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저 이춘희에게 고백을 하여 평양 유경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밝히었다.
아, 개소리야.
또한 결혼식 일정은 2222년 2월 22일 22시 22분에 올리기로 하였다. 또한 결혼식엔 문재인 대통령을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런 말 한 적 없어. 삼각김밥 몇 분째 먹냐고요? 저 이거 사온 지 5분밖에 안 됐어요.
기가 막힌 네오님 응원 10. 히더텐 밤인데 먹으니까 배 개고프네. 리음 집에 초코파이가 있는데 이에 끼는 게 개불편해서 안 먹을 거임.
저 먹는 속도 느려요. 아, 이게 뭔 개 같은 짓이야 이게. 자, 먹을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기기환의 일기.
아, 힘들어.
오늘은 난생 처음으로 PC방에 왔다. 내 자리는 27번. PC방에서 첫 촬영이라 너무 눈치가 보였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떤 아줌마가 욕을 하였다. 너무 무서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계환입니다.
아, 조용히 좀 해! 겁나 시끄럽네, 씨. PC방에 왔으니 역시.
아, 안 볼래. 아, 미안해. 미안해. 2,000원 고마운데 부끄럽다. 저거 삭제할래. 손이 너무 쪼서 게임이 안 될 것 같아. 아우, 예! 아, 또 지랄이네 저거. 또.
기가 막힌 네오님 응원 10개 감사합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님께서 위대한 수령원정상 동지께서 분부하신 대로 삼각김밥을 사러 갔다가 우리 당국에 의해
긴급속보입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긔긔완 동지께서 사실 이주민과 20년 전부터 같이 공부하던
아, 닥쳐!
삭발을 당했.
사이라
그런 적 없어 이게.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 고속턴. <laughs> 아유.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긔긔완 동지께서 오늘 3주년이라고 시청자 동지들에게 100만원을 입급하라 하셨습니다.
그런 말 한 적 없어.
또한 김정은 수령 동지께 메달 후원금을 입급하시는 것이 발각되어 내일 조선항공을 이용하여 평양에 입국하여 김정은 동지를 뵙기로.
그런 말 한 적 없어. 씨발. 그런 말 한 적 없어. 자, 이번에 좀 잘 달려볼게요. 손이 좀 풀렸는데. 안 돼, 제발.
꽝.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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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리얼 크크. 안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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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옛날 영상 쓰지 마! 옛날 영상 틀지 마. 뭐야? 애꽝 응 리얼 크크. 히터 작죠. 추워 죽을 것 같아요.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긔긔완 동지께서 사실 나는 이준익 노였다 밝히셨습니다.
아, 저
또한 김정은 수령동지의 영부인이신 리설트 동지를 야동을 급히 구한다고 커뮤니티에 올리셨습니다.
뭔 개소리야 자꾸 이 사람.
또한 이 사실이 발각되어 김사령관께서 급히 찾으신다.
그런 짓 한 적 없어. 그런 말 한 적 없어. 왜 그래 저 사람? 저 사람 누구야? 이거 애들이 짜집게 합니다. 이게 뭔 개 같은 노래야 또. 어! 안 돼!